네, 반갑습니다. 임계장 이야기 발제를 맡은 장충고등학교 양승재입니다. 자, 임계장 이야기는 어, 이제 저는 이제 임계장 이야기를 읽고 우리 모두 언젠가 임계장이 된다라는 어떤 주제의식을 갖고 좀 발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뭐 책 표지가 나와 있고 한데 어, 간단하게 임계장이라는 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계장이란 무슨 뜻인가? 임시계약직 노인장의 줄임말인데요. 어, 실제로 이제 저자는 공기업에서 이제 퇴직을 하고 나서 이제 일자리를 찾아보니까 어, 처음에 이제 버스 어, 회사에 이제 어, 배차 계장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때 이제 어, 이제 책에 나오는 대목은 이제 사람들은 나를 임계장, 임계장하고 이제 부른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버스 회차 배장, 배차 계장이었는데 어, 처음에는 자기 성씨를 잘못 알아서 그렇게 부르는 줄 알았지만 그것은 이제 어, 배차 계장이라는 직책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이 이제 임시 계약직 노인장을 줄여서 임계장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어, 저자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살펴보면 저자는 이제 조정신, 조정진 씨라는 분이고요. 버스 회사, 아파트 경비원, 경비원, 빌딩 주차 관리원을 일하면서 틈틈이 이제 메모한 것을 한데 묶어서 이제 이 책으로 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일하면서 있었던 일들을 에피소드 중심으로 정리해서 매우 쉽게 읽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실제로 학생들이 학교에서 한번 같이 읽어볼 때 상당히 이제 어, 크게 어려움 없이 저자가 이제 실제로 겪었던 내용을 담담하게 풀어낸 내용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받아 어, 쉽게 쉽게 읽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이 책이 이제 올해 이월 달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 이월 달에 나오고 나서 조정진 씨는 그 뒤에 경비원 갑질 사건이 여러 번 발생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제 언론에서 인터뷰도 많이 하면서 실제로 이제 조정진 씨에 대한 어떤 인터뷰 내용들을 찾아보면 각종 언론에서 이제 인터뷰한 내용들이 있어서 그런 걸 좀 더 살펴보면 조정진 씨가 이제 직접 일하면서 어떤 겪었던 서러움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책을 읽으면서 크게 이제 인상적인 부분을 한 다섯 가지 정도 이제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조정진 씨가 이제 일을 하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지만 결국에는 부상을 당했을 때 바로 해고를 당하게 되는 장면. 어, 이것이 상당히 기억에 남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배차 계장으로 일할 때 어, 원래는 한 명이서 다 못할 일을 그 회사에서 이제 줍니다. 하지만 조정진 씨는 어떻게든 원래 혼자서 다 못할 일일 걸 알지만 어떻게든 해내고자 어, 책임감 있게 일을 하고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지만요. 어, 그 배차계장으로서 일을 할 때 이렇게 회사 어, 버스의 화물칸에다가 이 짐을 싣는 걸 이제 탁송이라고 하는데, 그 탁송 수화물을 이렇게 싣는 것도 보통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버스 기사들이 직접 싣는다고 하지만 그렇게 될 때에는 그 탁송 수화물 비용을 버스 기사들에게 일부 이제 내줘야 됩니다. 근데 조정신 씨가 일했던 이 회사는 그렇게 하는 것이 싫어서 배차계장인 조정진 씨가 직접 이제 탁송 업무까지 다 하도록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짐을 싣다가 보면 버스 출발 시각하고 이제 겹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버스는 빨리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짐을 다 못 싣는, 못 싣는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우연찮게 겹쳐서 이제 짐을 싣고 있는 도중에 버스가 이제 출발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조정신 씨가 넘어지고 여기 판에 머리를 부딪히면서 이제 크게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치고 나면 당연히 원래 일반적인 어떤 회사 같은, 어, 원래 이제 어, 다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병가를 쓰고 어, 그만큼 이제 좀 쉴 수 있게, 어, 낫고 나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어, 자리를 줘야 되지만 어, 회사에서 돌아온 대답은 바로 이제 어, 무급휴가를 달라고 했지만 그 즉시 회사에서는 어, 이 일을 하려면 건강한 것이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다. 당신 말고도 건강한 사람은 얼마든지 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나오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면서 바로 전화로 이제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정진 씨가 그 다음으로 이제 찾게 되는 일은 바로 아파트 경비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아파트 경비원도 원래 같으면은 상당히 이제 어, 과거에는 여러분들도 이제 아파트에 어, 초소마다 경비원 분들이 한 분씩 다 계셨던 것이 기억이 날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아파트 경비원 숫자가 많이 줄기 시작했는데요. 어, 그러면서 조정진 씨가 일하게 되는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이제 여러 명이서 해야 될 일을 어, 상당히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최저임금 때문에 잘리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책에 나오는 어떤 경비원 일과표를 이렇게 실제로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조정진 씨가 직접 이렇게 어, 저장을 해, 어, 책에다가 이렇게 실어놨는데요. 사실은 이제 이 일과표대로만 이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일을 하게 될 때에는 일과표에 적힌 거는 실제 하는 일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전에는 일곱 명이 하던 일을 이제 조정진 씨 혼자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단순히 일만 많은 것이 아니라 어, 맨 아래쪽에 보면 나와 있듯이 관리소장과 관리소 직원, 그리고 아파트 뭐 자치회장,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주민들이 경비원에게 상당히 많은 어떤 별별 지시를 다 내린다. 흔히 얘기하는 갑질이라고 하죠. 그래서 갑질까지 겪어야 돼, 어, 견뎌야 하는 상당한 을의 위치에 이제 놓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을 하면서 본인 일만 이제 열심히 하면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조정진 씨가 당했던 어떤 갑질들이 책에도 이제 묘사가 돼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이 회장 취임식에 불참해서 시말서를 쓰게 되는 장면이 어, 상당히 이제 어, 인상적인 장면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회장님이 이제 취임식을 하는데 어, 위에서는 당연히 참석해라는 지시가 내려오지 않았죠. 하지만 어, 조정진 당연히 이제 취임식인 줄도 몰랐고, 그래서 그 시간에 다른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나중에 아파트 다른 어떤 관리자가 와서 왜 불참했냐, 시말서를 써라, 회장님이 노하셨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조정진 씨를 비롯한 어, 상당히 수많은 어떤 경비분들이 이렇게 어, 갑질을 당하고 고충을 겪으니까 당연히 이제 비정규직 지원센터 또는 이제 시의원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정규직 지원센터에서 온 사, 강사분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당사자들이 이제 힘을 모아야 어, 그리고 목소리를 내어야, 그러니까 결국엔 경비원들이 직접 목소리를 내어야 비정규직 지원센터에서 그나마 도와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이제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어, 경비원 아니면 뭐 배차계장, 조정진 씨가 그동안 겪었던 어떤 일자리들은 상당한 을의 위치에 있고 해고가 상당히 쉬운 위치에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목소리를 내는 순간 바로 어, 어떤 그 목소리에 대한 요구들을 관리소에서 이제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바로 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정진 씨도 누가 선뜻 손을 들 수 있으냐 망설이긴 했지만 결국 내 손도 올라가지 않았다라고 담담하게 자기 고백을 하게 되죠. 그리고 어, 저자를 비롯해서 당연히 이제 아파트의 그 경비원 분들도 어, 당연히 투표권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의원들에게 이제 정책 아니면 조례 같은 거를 제정해달라, 어, 갑질을 막아달라라고 요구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시의원들은 자연스럽게 어, 또 표를 생각했을 때는 어, 경비원보다는 아파트 주민 수가 훨씬 더 많지 않냐. 어, 그래서 유권자의 절반이 넘는 아파트 주민들이 반발할 거기 때문에 나는 표를 생각해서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자, 마지막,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이 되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결국에는 마지막에도 해고를 당하게 되면서 이제 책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 빌딩, 그리고 다시 한번 어, 버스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면 하는데 상당히 이제 일을 열심히 하시게 되고요. 그래서 일을 어, 열심히 하면 본인은 당연히 그만큼 건강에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은 이제 그것이 건강을 어, 앓아먹는, 해치고 있는 그런 행위였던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병에 걸리게 되고 또 병가를 쓰게 해달라고 요청하지만 그런 것은 이제 회사에서 들어주지가 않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잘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기억에 남는 장면 다섯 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 책을 읽고 이제 학생들 아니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저는 사실 어, 저는 책을 읽으면서 저자의 상황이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특이하지 않다라는 거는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평범한데요. 어, 일단 저자는 책 어, 서두에 딸의 혼사와 아들의 대학원 학비 등으로 이제 신용대출을 받았고요. 근데 이제 공기업에서 퇴직하는 순간 그 신용대출 연장이 이제 안 돼서 어, 이제 할부금을 갚아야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은퇴하고 나서도 새로운 일자리에 이제 뛰어들게 되는데, 어, 근데 공기업 경력이라는 것이 이제 어찌 보면 상당히 좋은 경력일 수도 있는데, 이제는 은퇴하고 새로운 어떤 취직전선에 뛰어드는 순간 그런 경력 같은 거는 싸그리 다 무시되고, 이제는 비정규직 또는 최저임금 그런 것들로 이제 어, 가장 낮은 위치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어, 일하다가 부상을 입거나 어, 고된 어떤 일을 해서 이제 병에 걸리게 되면 바로 속절없이 잘리게 되는 그런 위치에 이제 어, 놓이게 되고요. 그러면서 회사에서는 늘 같은 어, 얘기를 하죠. 뭐 이런 저자 말고도 일할 사람은 얼마든지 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그래서 결국에 이런 문제를 보고 우리가 이거를 단순히 어, 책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이제 경비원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으면 아파트 주민들이 지나가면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 어, 지금 저 경비원 아저씨 같이 된다 라고 이제 딸에게 훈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책을 읽고 단순히 이거를 우리가 어, 어떤 사회적인 어떤 정책적인 문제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거는 개인의 은퇴 설계 아니면 노후 준비를 잘 해야 된다, 혹시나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어떤 의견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어떤 수많은 임계장의 이제 처우 개선을 위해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또 무엇이 있을지 좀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